류여해 법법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국회가 열렸습니다.
네, 20대 국회가 개원했습니다.
근데 20대가 개원한 거 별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뭐 의장단 구성 다 했고.
아유, 박사님, 우리는 법법법인데 법으로 봅시다.
네.
이번에 발의한 법을 보면요, 또 똑같아요.
음.
무슨 법을 했느냐?
네.
스토킹 방지법.
네.
똑같아. 우리 한 번 한 적이 있잖아요.
아, 20대 국회가 지금 개원하고 벌써 법이 발의가 된 거군요.
125개.
오, 네.
정말 일을 많이 한 것처럼 보이죠?
네.
그런데 재탕 삼탕 하고 있는데요. 스토킹 방지법이 또 발의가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번에는 꼭 통과시킬 거라고 하고 있고요.
네.
재밌는 것은 김영란법에 맞서서 로비스트법이 같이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아, 로비 합법화하자. 네.
네, 김영란법이니까 이제 로비를 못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예 로비를 하는 사람들은 따로 두자.
음.
그러면서 이번에 또 재밌는 법들이 나오고 있죠.
예, 어떤 겁니까?
집단소송법.
집단 소송은 지금도 하는 경우가 있지 않나요?
근데 옥시 사건을 보면서 집단소송법을 하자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를, 아니, 지금도 집단 소송을 하는 분이 없지 않은데 굳이 법으로 만들려는 이유가 있나요? 필요성?
제 말이 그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꼭 필요한 법이 아닌 법들을 만들고 있는 것을 보면서 갑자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우리 사회에서 가장 보호받아야 하고 가장 인정받아야 할 직업군이 무엇일까?
뭘까요?
법으로 가장 보호받아야 될 직업이 무엇일까를 고민을 해봤습니다.
네.
왜냐면요, 변호사의 수임료를 얘기하면 변호사들이 항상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정신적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고 일이 고강도다.
네.
그래서 곰곰이 고민을 해봤어요. 박사님, 진짜 고강도인 직업이 무엇일까요?
아니, 고강도 아닌 전문직이면 다 고강도죠.
그러면 정말로 대우를 받아야 하는 직업이 박사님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제 이해관계의 연장선상에서 말씀드리자면 이 저작권법 이런 거 창작하는 사람들이 제일 네, 고강도 정신노동자라고 생각합니다.
전 솔직히 말하면 그쪽은 관심이 별로 없고요.
네.
전 소방관.
아, 소방관들은 대우 잘해줘야죠.
지금 대우 좋지 않잖아요.
네.
저는 소방관 대우는 진짜 좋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음.
그런데 요즘 소방관 폭행 사건이 너무 많아요.
<coughs> 죄송합니다. 119 대원, 구급대원 폭행 사건.
네, 네. 그뿐만이 아니고 소방관도요. 그러니까 119 대원도 그렇고 소방관도 그렇고요.
아니, 뭐, 예. 무슨 소방차를 자가용처럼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물론 많이 보도된 거 아시죠? 우리 집에 고양이가 지금 끼었어요.
네.
근데 그거는 그냥 그래도 이해가 가잖아요.
아, 이해 안 돼요.
아, 저는 그래도 그거는 생명이니까.
네. 네.
근데 고양이 밥 주세요.
왜 고양이 밥을 소방대원이 줍니까?
자기가 바깥에
자기 고양이 밥을?
나와 있는데 고양이가 꼈다고 신고를 해서 집에 간대요.
네. 네.
소방관이. 그럼 바깥에 전화를 해서 그런데요. 죄송해요. 밥 좀 주라고 전화한 거예요.
아, 그런 거는 벌금 물려야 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런 법을 좀 만들면 좋을 텐데 보호할 곳은 보호를 하고 벌금을 낼 곳은 벌금을 하게.
네. 네.
저는 소송을 남용하는 것도 벌금 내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소송을 1년에 뭐 몇백 건씩 내는 분이 있다면서요.
유명한 변호사님도 계셨죠.
그래요? 전 일반인 중에 그냥, 네.
고소왕.
아, 고소왕. 네.
네, 고소왕.
네. 네.
그래서 소송도 너무 많이 하게 되면 우리가 소송을 한다는 것도 결국 법원의 인력을 남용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것도 우리가 내는 세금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고소도 함부로 이렇게 모욕죄로 이렇게 정말 내 기분 나쁘다고 가서 무조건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119 대원을 함부로 부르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 너무 심각해졌대요.
네.
특히 119 대원이 와서요. 약간 좀 느리게 움직이면 때린대요.
왜요? 왜 빨리빨리 못 움직이냐고?
네. 근데 그게 불 속에서.
그거는
그래서
생명을 위협, 거의 살인미수 아닙니까? 그 정도면.
그런 직업군을 봤더니 요즘 119 대원들이 소방관이 당하고 있는 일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왜 그때 장갑 같은 거 자비로 구하고 이런 거 다 보셨잖아요.
네.
그 부분을 좀 강화하는 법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제가 소방관이랑 인터뷰했는데 본인들은 저기 건강을 위해서 산에 간다고 하시지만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특히 겨울 산행의 경우 사고 확률이 높다는 거죠.
네.
사고 확률이라는 것은 뭐 실조 이런 것뿐 아니라 탈진 등등.
맞습니다.
그러면 그런 경우는 본인들이 알아서 좀 자제를 해주시는 게 참 좋겠다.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아, 정말로요. 소방관 한 명이 담당하는 국민은 1,300명입니다.
경찰 800명보다 훨씬 많네요.
네, 그래서 순직 소방관도 있었지만요. 자살 소방관이 12명이었어요.
작년에 2015년에.
작년에. 네. 네, 2015년 기준으로 순직이 2명이고 자살 소방관이 12명이었다고 합니다.
네. 네.
최근 5년간 41명이 자살을 했대요.
이건 업무가 너무 고도해서.
박사님 이거 있는 보도예요.
네.
도로에 누워있는 것을 차가 머리만 밟고 지나가서 머리가 없어진 사람을 구조했대요.
소방관이요?
그러니까 수습을 한 거죠, 소방관이.
네.
그러고 난 뒤에 하루 종일 구토를 하고 한 달간 밥을 못 먹었대요.
네.
그리고 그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게 3년 동안 간대요. 그리고 그런 사태를 보고 나면요, 충격이 너무 큰데 시민들에게 욕설과 폭행도 많이 당한대요.
아, 그거는 예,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고려와 조선 통틀어서 1000년 이상 이 정말 세계에서 가장 심한 노예제를 운영해 왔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그 유습, 아주 안 좋은 유습이라고 생각해요.
네.
말하자면 소방관들은 함부로 대해도 되는 사람, 이렇게 착각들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존중을 못 해줄 망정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보도에 나온 걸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람이 안에 있고 지병이 있는 사람이 있어서 지금 큰일 났다고 생각해서 문을 강제로 개방을 했대요.
네.
그래서 인명이 구조가 됐대요. 그런데 그 집 주인이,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을 구조했나 봐요.
네.
새벽에 부르더래요. 불러서 욕을 하더래요. 왜 이따위로 부셨냐고. 이 문이 얼마짜리인 줄 아냐고. 새벽에 소방관을 불러서 그 문을 고치라고 했대요.
고쳐줍니까? 그거 고쳐주면 안 되죠. 그런 거 다 벌금 내라고 그래야 돼요. 아니, 어처구니가 없네요.
그리고
네.
동료가 죽으면 불 속에서 죽거나 그러면 옆에 동료가 그 시신을 다 수습을 해야 된대요.
네.
그리고 장례식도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이렇게 그 동료 걸 자기 수습을 한대요. 그 트라우마가 너무 커서 감당이 안 된대요. 소방관 1인당 해야 되는 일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대요.
그러니까 소방관들 119 구급대원들이야말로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일하는 분들인데 본인들이 서비스를 베풀어야 하는 대상도 삶과 죽음의 경계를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고 본인들 자신도 본인들의 작업 환경 자체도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본인이 생명을 걸고 해야 되는 일에는 우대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직업은 우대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정신적인 거 이런 것도 다 당연히 힘든 거 아는데 생명을 거는 직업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경찰과 군인이 연결되죠.
네.
그러면 경찰과 군인에서 하나 더 나갈게요. 방산비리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게 지금 꼬리를 무는 테마예요.
군인의 생명을 방탄복이 지켜주잖아요.
네.
근데 그 방탄복을 말도 안 되는 걸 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건 말이 안 됩니다. 국가는 군인들에게 국가가 제공할 수 있는 최고의 제품을 쥐어주고 전쟁에 나가라고 명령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게 미국이라고 하더라고요. 미국은 군인이 먹는 게 제일 좋은 거라면서요.
네. 네.
통조림도 군인이 먹는 게 제일 좋은 거고 스테이크도 군인이 먹는 게 제일 좋은 거라는데 우리나라는 군인이 먹는 게 제일 나쁘다는 속설까지 있었잖아요.
음.
근데 정말 그 사람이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그 물건들이 비리에 의해서 방산비리로 한다는 걸 또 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음.
방산비리를 저지르면 이적죄에 처한다.
네.
저는 그것도 잘못된 거예요. 너무 나갔다는 거죠. 이적죄라기보다는 오히려 현행법으로 처벌을 제대로 하면 되는, 처벌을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한 게 그거예요. 실제로 법을 만들어야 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음.
우리 주변에.
네.
특히 방산 비리를 저지른 사람들이 이적죄다 그것이 아니라 어떻게 제대로 처벌할 것인지가 중요한 것이고요. 오히려 생명을 다루는 직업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호를 할 것인가, 그 사람들을 어떻게 대우를 할 것인가에 대한 법이 제도가 잘 완비가 돼야지만 그 사람들이 그 직업에 종사하지 않을까요?
음.
이제 지금 한 명당 1,300명이면 그거는 너무 많아요. 박사님 지금 힘든 직업 중에 또 하나가 뭔지 아세요? 교도관이에요.
그렇죠. 네.
네, 교도관도 너무 힘이 든대요.
교도관도 사회와 어느 정도 격리될 수밖에 없고 작업의 속성상.
하루 종일 핸드폰을 절대 못 쓰는 직업.
네.
교도관. 교도관은 핸드폰을 못 쓴대요, 낮에.
아, 왜 그렇습니까?
옛날에 빌려주는 사건이 너무 많아서요.
아, 네.
아, 박사님 모르셨어요? 근무할 때 낮에 핸드폰 사용 아예 안 돼요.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잘 알겠지만 생명을 다루는 의사들.
어.
저는 그러니까 그 과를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요. 생명과 직결 안 되는 과도 있잖아요.
네.
그거와 다르게 생명과 직결되는 과는 좀 더 보호를 해줘야 된다. 그리고 박사님 또 생각나는 거 없어요? 직업 중에서 생명과 연관된 거.
뭐 의사, 간호사. 네.
네. 그리고 저는 요양사.
음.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예, 호스피스.
호스피스. 네.
저는 호스피스 쪽을 굉장히 강화시켜서 그분들을 정말 이렇게 우대를 해야 된다.
네.
근데 우리나라 요양보호사들이 약간 혼돈을 좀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가정부와 혼돈을 하고 있어요.
아, 그건 다르죠. 존엄사, 이 호스피스, 이건 전문직입니다.
그럼요.
네.
근데 그걸 일을 해주고 청소를 해주고 그런 사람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대한 것도 지금 보호가 좀 약한 것 같고요. 또 저는 어린이집 유아원의 선생님들에 대한 처우도 좀 좋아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그렇게 따지면 처우 좋아져야 될 게 너무 많죠.
그쵸? 바로 그겁니다, 박사님.
네.
그런데 불구하고 국회의원들은 처우가 너무 좋아요.
저는 국회의원도 무노동 무임금 얘기 뭐 나오는 것 같더니 그게 또 요새는 들어갔어요.
오늘자 기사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다니는 통로가 다르고 차도 최고급이다.
네.
그래서 저는 차가 최고급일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뭐 100번 양보해서 안전사고, 아무래도 고급차는 안전사고 그러니까 보다 이제 상대적으로 좀 안전하니까.
네.
네. 근데 통로를 따로 만든다.
네.
국민과 함께 가는 건 아니네요.
아유, 의전이죠, 의전.
네.
공항에서도 통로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귀빈실 이용하고.
네, 그거 왜 그래야 돼요?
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그러니까 많은 국회의원들이 말씀하셨던 북유럽 같은 경우에는 뭐 자전거도 타고 다니고 의원들이, 네.
네. 그리고 의회가 열리지 않을 때는 가서 본업에 충실하고, 의회가 열리면 다시 오고, 근데 본업에 충실한 이유는 생계를 위하여.
그런 특혜 이런 거 없고. 네. 예. 그렇죠.
네. 그게 맞는 거 아닐까요?
뭐 저는 직업 정치인의 존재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그 그러니까 언행일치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국민과 함께라고 한다면은 뭐 어떤 의전적인 것도 좀 내려놓으시고, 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주제가 그거예요. 좀 우대했으면 좋겠다는 직업.
네.
좀 귀히 여겼으면 좋겠다는 직업. 왜냐면요, 이 직업들이 없어지면 우리는 살기가 참 힘들어지거든요.
아무튼 소방관과 119를 마치 사유물처럼 본인의 하인처럼 생각하고 뭔가 하여튼 그런 개인적인 일들을 당연하다는 듯이 맡기는 분들, 이거는 저는 좀 엄중하게 처벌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엄중하게 처벌할 법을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네,
그런데 우리가 땅콩 사건 있고 난 뒤에 승무원에 대한 처벌을 강화시켰고요.
네,
또 학생 인권 조례가 만들어지면서 학생을 못 때리게 만들었잖아요.
네,
그러더니 갑자기 이번에는 교사를 폭행하면 처벌을 강화하는 게 또 나오고 있어요.
네.
이렇게 각 세분화해서 계속 계속 이 직업도 강화시키고 이 직업도 강화시키고 그렇게 하다 보면 모두가 다 특별하게 차별을 해야 되는 사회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일반적인 그 법을 잘 준수했으면 좋겠고요. 그 중에서 특별히 특별히 존중받아야 될 직업은 생명을 지켜주는 직업. 생명을 무릅쓰고 직업에 종사하는 직업은
이른바 군, 경, 소방관. 네, 일단은.
그렇죠.
왜냐하면 의료진이나 호스피스 뭐 이런 분들도 중요하지만 군, 경, 소방관은 어쨌거나 국가의 부름을 받고 이른바 공공선을 위해서 헌신하는 분들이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아, 군인은 어쨌거나 뭐 비리도 있고 뭐 나온다고 해도 그래도 대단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들은 보호했으면 좋겠다.
네.
그런 법들 좀 만들어서 이번 20대 국회는 좀 그들이 안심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됐으면 좋겠다. 적어도 자기 장갑을 자기가 사기는 안 했으면 좋겠다.
소방관들 얘기입니다. 네.
그럼요. 박사님, 예산이 모자란 건 아니잖아요.
아니죠.
우리 군에 투입되는 예산이 모자란 건 아니잖아요.
네. 네. 아, 그거는 또 좀 얘기가 다릅니다.
왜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복지비와 국방비가 거의 1대1인데 우리는 복지비가 국방 예산에 비해서 3배쯤 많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 국방 예산이 제대로만 쓰여지면 모자란 거 아니잖아요.
네. 모자라죠. 제대로라는 거는 지금 예를 들어 일반 사병들 월급 뭐 몇만 원 수준인데
아니요, 아니요. 그거 말고 방산 비리가 없다면.
방산비리가 없어도 모자라는 수준이죠.
근데 그 수준의 방산 비리를 터뜨린 겁니까, 그러면?
여기서 제가 모자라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이른바 하사관들, 부사관들, 뭐 이분들 숙소가 수십 년 전에 지어진 채 그대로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따지기 시작하면, 네.
그렇게 따지기 시작하면요. 사병들 입고 있는 옷이 아직도 허름하대요.
그러니까 저는 그것도 우리가 세계 뭐 13위의 경제 대국이니까 그러면 그 수준에 준해서 그럼 12위와 14위, 그러니까 그 비슷한 소득 수준, 이른바 개인 소득 수준이 비슷한 나라들이 과연 군인에게 어떤 대우를 하고 있는가, 그거에 준해서 대우를 해야죠.
네. 네.
물론 이렇게 얘기하면 뭐 징병제냐 모병제냐 이런 거 따져야 되고, 우리는 또 북한과 대치하고 있는 특수 상황이니까 그런 거를 고려해야 하지만, 그러나 적어도 군경 소방관들이 받는 대우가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다.
네.
네.
그렇다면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방산비리 제발 하지 말아달라.
아, 그렇죠. 네.
제발.
네.
그러면 잡혔을 경우에는 엄벌에 제발 처해달라고.
그래서 여적죄로 처벌하는, 네.
아, 근데 이게 법을 한 사람은 그래요. 너무 무리하게 갖다 붙이는 건.
논리적 비약이다.
예.
네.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강간이 정말 나쁘지만 살인죄와 형이 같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방산비리가 그 지금 여적은 아니니까 차라리 방산비리 현재 있는 걸 제대로 처벌하라는 거였죠. 그러니까 이게 법 체계가 있거든요. 우리 감정은 당연히 강간한 사람은 죽여버려야 되고 강간한 사람 주요 부위 뭐 어떻게 해야 되고 그건 감정법이고 법의 체계에서는. 근데 우리나라 법 체계에서 한번 다루겠습니다. 벌금형이 얼마나 어이없이 되어 있는지.
어쨌거나 뭐 감정형을 넘어서서 죄형 법정주의로 이행했다는 게 인류가 거둔 가장 위대한 성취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박사님.
감사합니다. 네.
소방관이 언제 좋은 처우를 받겠죠?
아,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희망합니다.
엉뚱한 신고를 하면 벌 받겠죠?
아, 그거 처벌해야죠. 그거 다 일일이 기록하고 녹음해야 됩니다.
제가 본 가장 어이없는 게 뭔지 아세요?
어떤 건가요?
소방관을 부른 뒤에 떡볶이 사오라고 한 어떤 여자였습니다.
아, 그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더 어이없는 것도 많았지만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네. 벌금 물려야 됩니다.
네.
그거. 네, 감사합니다.